일본어 홈페이지를 활용한 일본 디지털 마케팅 전략. 일본 시장에서 디지털 마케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려면 일본어 홈페이지 구축이 필수적입니다. 일본 소비자는 자국어 콘텐츠를 선호하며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인지 철저히 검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현지화된 웹사이트는 신뢰 구축의 첫걸음입니다. 먼저 검색 엔진 최적화를 고려해야 합니다. 일본에서는 구글과 야후 재팬이 주요 검색 엔진이며 특히 야후 재팬은 독자적인 검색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일본어 키워드 연구와 메타데이터 최적화가 중요합니다. 또한 일본 소비자는 정보를 신중하게 검토하는 특성이 있어 블로그나 자주 묻는 페이지를 활용한 신뢰도 높은 정보 제공이 필요합니다. 둘째, 사용자 경험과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일본 웹사이트는 깔끔한 디자인과 직관적인 내비게이션을 선호하며 모바일 최적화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일본 소비자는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인지 확인하기 위해 회사 정보, 연락처, 고객 리뷰 등을 중시하므로 이를 명확하게 제공해야 합니다. 셋째, 소셜 플랫폼과 디지털 광고 전략도 고려해야 합니다. 일본에서는 X, 라인, Instagram이 인기 있는 플랫폼으로 각 플랫폼에 맞는 콘텐츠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일본 소비자는 직접적인 광고보다 유저 리뷰나 인플루언서 추천을 신뢰하는 경향이 있어 콘텐츠 마케팅과 협업 마케팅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객 지원과 커뮤니케이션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일본 소비자는 높은 수준의 고객 서비스를 기대하며 이메일이나 채팅 상담을 통한 빠르고 정중한 응대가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어 홈페이지를 효과적으로 운영하려면 일본어 검색 엔진 최적화, UX, 소셜 마케팅, 고객 대응 등 종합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현지 소비자의 특성을 반영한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신뢰를 구축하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본어 다국어 홈페이지 구축에 대하여 람쥐 에이전시와 함께하여 성공적인 글로벌 비즈니스를 구축하세요.